진행의 윤현석,
해설을 맡은 박영완입니다. 오늘의 경기는 정원직, 정갑진 선수의 대결이 진행됩니다.
A조 32강전 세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정원직 선수와 정갑진 선수 대국이죠. 정원직 선수는 누가 봐도 최정상권 기사에 속하고요. 정갑진 선수 또한 아주 노련한 선수에 속합니다.
귀마 공격형 대 귀마 수비형 경기죠.
네, 정갑진 선수 공격형 기풍답게 두 번째 수만에 한 차가 5선에 진출했거든요.
네, 수순이 좀 독특한 행마 같은데요.
네, 한해 이런 장기를 공격형 최국수 포진이라고도 부릅니다.
네, 공격형 최국수 포진이요.
네, 2선에 올라오는 걸 그냥 최국수 포진이라고 부르고 한 차가 5선에 올라오는 것을 공격형 최국수 포진이라고 부르는데요. 한해 포진의 장점은 한 차가 5선에 빠르게 올라섬으로써 5선을 장악해서 조금 수비를 좀 넓게 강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 단점으로는 한해 우진의 기물들이 마와 상의 진출이 조금 느리기 때문에 우진 방어에 조금 힘을 써야 될 그런 상황이 오기도 합니다.
네, 지금 초에서는 상의, 병을 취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초에서 둘 수 있는 두 가지 정도 수가 있는데 중앙상으로 우진 병을 취하는 수와 아니면 단순하게 귀마가 진출하는 수가 있거든요.
네, 일단 병을 취했네요.
네, 정원직 선수 수비형 기풍이지만 공격을 할 때 그때에 따라서 굉장히 꼼꼼하고 촘촘하게 공격이 들어가거든요. 아마도 상위병을 취했다라는 것은 그 뒤에 이어지는 연계 공격수들을 좀 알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머릿속으로 다음 수순까지 생각해놓고 계획한 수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바로 한 초차가 한 칸 들어서서 한 포를 위협합니다.
네, 일단 한에서는 그렇다면 어떻게 방어를 해야 될까요?
지금은 대응수가 두 가지 정도 있는데 우진의 진마가 진출하는 수와 면포를 다시 원래 자리 좌진으로 넘겨서 방어하는 수입니다. 근데 지금 마가 나오는 수를 선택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 수가 조금 약점이 많거든요.
네, 그렇다면 어떤 수가 더 나았을까요?
네, 일반적으로는 면포를 좌로 넘기는 게 이제 보통이고요. 하지만 마가 진출했으면은 조금 어떻게 보면은 준비해온 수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한에서 어떤 수를 두면서 풀어갈지 주의해서 봐야겠습니다.
지금 상이 진출하면 안 되는 국면인데요.
아, 이건 실수로 봐도 될까요?
네, 지금 포다리를 한해서 상이 진출하면서 포다리를 놓음으로써 지금 우진 한 포가 희생이 됐습니다.
네, 이 수를 놓칠 리가 없죠, 정원직 선수.
네, 아마 정갑진 선수가 지금 초반이고 방송대국이고 하다 보니까 약간 긴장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이건 명백한 분명한 실수입니다.
한에서 이 수를 놓친 게 조금 아쉬울 것 같네요.
네, 초반에 이런 지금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실수가 나온 거거든요. 그래도 여기서 최선의 수를 찾는다면 이런 식으로 상의 조를 취할 수가 있는데 모든 선수의 으뜸이죠. 장군을 부르면서 초차가 이제 먼저 피하고 그 다음에 졸로상을 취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네, 일단 한에서는 지금 둘 수 있는 최선의 수를 둔 것 같네요. 정갑진 선수 좀 아쉬워하는 모습이죠.
이런 수는 못 봤다고 할 수는 없고요. 그냥 깜빡한 겁니다. 긴장을 했겠죠.
네, 아무래도 정원직 선수는 방송 대국에 많이 출전을 한 선수잖아요. 그래서 정갑진 선수보다는 그래도 방송 대국에서 좀 긴장을 덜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런 대국 환경 자체가 정원직 선수에게는 조금 더 익숙했을 수도 있습니다. 상과 졸은 교환할 수 있는데 지금 한상과 초졸의 교환이 됐고, 그리고 우진 한 포가 그냥 공으로 희생이 됐거든요. 포는 크죠. 예, 프로기사들 대국에서 초반에 포를 희생하는 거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따라서 점수가 지금 한에서는 61.5점, 초에서는 67점으로 한참 앞서고 있는 상황이네요.
자, 그렇다면요. 한에서는 지금 우진이 이미 좀 뚫렸고요. 좌진 방어에 조금 힘써야 되거든요. 조금 더 탄탄하게 가면서 중반 이후에 조금 상대의 대응수로 하여금 조금 이제 실수가 또는 미스가 나오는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초차가 5선에 내려오자 중앙마가 진출했죠. 마가 나오지 않는다면 차가 한 칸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또다시 병이 잡히게 됩니다.
네, 일단 한에서는 둘 수 있는 최선의 수를 두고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지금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자, 이득을 봤기 때문에 정원직 선수 급하게 가지 않고 일단 귀마가 진출해서 궁성을 보호합니다.
네, 정갑진 선수는 일단 차를 좌진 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초의 좌진 쪽을 공략할 생각일까요?
네, 그렇죠. 지금 일단 직접적으로 차가 포를 위협하고 지금 응수처럼 조를 좌로 쓰려는 거거든요. 그러고 나서 한 차가 한 칸 정도 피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조를 위협을 하러 온다면 조를 밀어서 대응할 수도 있고 초에서는 대차로 풀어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먼저 포를 한번 쫓고 한 칸 들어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A조 32강 대진표 현황이 나오고 있죠. 현재는 정갑진 선수와 정원직 선수의 대결이 펼쳐지고 있고요. 2수에서 이번 경기에서 이기게 된다면 어떤 선수랑 대결을 하게 될까요?
근데 다음 대국인 양승태 선수와 지창훈 선수의 승자와 16강전을 붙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대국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되는 대국이기도 합니다. 지금 한차가 장군을 불렀죠. 초에서는 뭐 살을 마저 올릴 수도 있고요. 궁을 내려도 되고,
네, 일단 초에서는 급할 게 없죠.
네, 크게 문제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살을 올릴 수 있고 우측 아래로 내린다면 초의 면포를 조금 활용해 볼 수도 있었거든요. 근데 정원직 선수는 조금 단단하고 탄탄하게 두겠다, 이런 의도로 보입니다.
네, 일단 그런 생각으로 살을 한 칸 올렸습니다.
지금 한에서는 초차가 좌변으로 도는 수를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 5선 초차가 좌변으로 이동한다면은 병이 희생되기 때문에 그 수에 대한 대비수, 대응수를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근데 여의치가 않네요. 자, 병을 진격시켜서 다음 수로 초의 대응수가 나오지 않는다면 병을 한 칸 더 진격시켜서 귀상을 누른다라는 것이거든요. 조를 당겨서 상을 보강하고 또한 다음 수로 면포로 한의 중앙말을 위협한 겁니다.
네, 일단 초에서는 차분하게 수비를 하고 있네요.
이제는 뭐 마음이 편안할 겁니다. 급할 게 없죠. 자, 병을 당겨서 중앙말을 지켰는데요. 이렇게 되면서 한의 좌변의 병은 더욱더 고립이거든요. 언제든지 초차가 좌변 끝으로 이동할 수도 있고요. 끝에서 두 번째 줄로 이동해서 한의 끝선에 있는 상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한에서는 지금 이 형태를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요?
지금 막을 곳이 많아요. 다방면으로 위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조금 쉽진 않아 보이는데, 방어를 할지 아니면은 뭐 이제 올라와 있는 병을 활용해서 공격을 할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정갑진 선수 아까 한 번의 실수로 굉장히 크게 지금 형태가 바뀌었는데요.
정갑진 선수 초반에 우진 한 포를 희생한 것이 굉장히 아쉬운데요. 만약에 이 대국을 패한다면은 그 수가 결정적인 패착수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정갑진 선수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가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경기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거는 명백한 실수이기 때문에요. 더 안타까운 부분인 것 같아요. 지금 국면을 보자면요. 다음 수로 한에서는 병을 무조건 진격시켜서 이 귀상을 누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원직 선수가 생각이 길어지는 것은 내 차가 끝에서 2선인지 아니면 맨 좌변 끝줄인지 이 두 가지 정도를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맨 끝으로 이동을 했네요.
그렇죠. 이렇게 이동하면은 한 차가 내려서서 병을 지킬 수도 있거든요.
네, 일단 귀일상을 눌렀고요.
네, 근데 그 수를 택하지 않고 공격적으로 병을 진격시켜서 한의 귀상 자리를 공격하려는 것 같습니다. 네, 병을 하나 더 취하면서 차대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초진영에서 한 병과 상의 교환이 또 이루어졌죠.
네, 빠르게 기물 교환이 이루어지면서 한에서는 44.5점, 초에서는 51점으로 정원직 선수가 조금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갑진 선수는 역시 공격적인 기풍이라는 게 좌변병에 걸렸을 때도 지키지 않고 공격을 했는데 전투가 벌어지고 나서도 막아떠서 또다시 포를 위협하면서 조를 하나 더 취해냅니다.
네, 그렇네요. 이게 공격 성향이 딱 보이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그냥 어차피 대국이 불리하니까 공격적으로도 둬서 상대가 실수가 나오게끔 흔드는 것 같아요.
아, 그런 의도를 가지고 움직였군요.
지금 초포가 상을 취하면서 끝선에 자리 잡았는데요. 지금도 한에서 대응수가 좀 나와줘야 됩니다. 한에서 대응수가 나오지 않는다면 초포가 귀환을 하는 것이 아니라 좌진 초차가 상대 끝선으로 붙거든요.
네, 이제 한에서 어떻게 둬야 될까요?
지금 대응수가 한 궁이 빠지는 걸 둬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빠지면 지금 사선에 있는 한 병이 또 초차에게 위협받고 있거든요.
그렇죠.
양쪽으로 걸려있기 때문에 대응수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병을 살리면 초의차가 무조건 포 옆으로 붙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희생은 분명히 막을 수가 없는 국면인데 병을 희생을 하느냐 아니면 살을 희생하느냐 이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정갑진 선수는 병을 살렸죠.
네.
왜냐하면 초차가 병을 취하고 난 다음에 마와 병이 또다시 AB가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둔 것 같습니다.
포가 살을 취하면서 선 장군이거든요.
네, 일단 사는 무조건 잃게 됐네요.
그렇죠. 지금은 살을 빼거나 궁이 왼쪽으로 한 칸 틀거나 그 두 가지 정도입니다. 어떻게 두어도 살은 무조건 잡힙니다.
그렇죠. 정원직 선수가 계속 상대의 급소를 찌르고 있네요.
그렇죠. 아주 맥자리입니다. 정갑진 선수 조금 많이 아쉬울 것 같아요. 지금 차장군인데 응수가 잘못... 이렇게 대국이 종료가 됩니다. 초에 정원직 선수가 49수 만에 완승을 합니다. 의외로 단명기 대국이 됐습니다.
네, 치열한 공방전을 예상했었는데요. 승부가 빠르게 갈렸죠.
그렇다면요, 그 초반 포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에서 상과병의 교환을 한 이후에 차가 들어선 국면이거든요. 여기에서 정갑진 선수는 마가 진출했습니다. 이렇게 마가 진출하고 상이 진출했을 때 한 상이 나오면서 결정적인 실수를 했었죠. 근데 이렇게 둔다면요, 상이 나오기 위해서 궁을 먼저 틀어줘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당연히 차가 올라서겠죠. 이때 한 상이 진출하면은 초차가 한 칸 들어서면서 먼저 병을 위협합니다. 그때 차가 내려가서 지킨다면은 5선의 차가 다시 좌변 끝으로 이동해서 좌변 병을 위협하거든요. 이런 공격 수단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조금 앞으로 돌리자면은 이렇게 차가 포를 위협했을 때는 마가 진출하지 않고 면포를 다시 좌로 넘기는 것이 조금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넘겼을 때 만약에 초에서 상이 진출하고 한에서 이제 상이 나올 수가 없죠. 진출하기 위해서 궁을 튼다면요, 초차가 5선에 진출했을 때 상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걸려있는 초차를 한 칸 틀어서 아까와 같은 수순으로 공격을 한다고 해도 지금은 마가 견마로 올라서서 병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에서 방어가 되기 때문에요, 아마도 정원직 선수는 한의 면포가 좌진으로 이탈한다면은 귀상이 진출하지 않고요, 초차가 바로 5선으로 진출해서 공격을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래도 한에서는 대응할 때 마가 진출하는 것보다 지금처럼 면포를 좌로 넘겨서 대응하는 것이 이 형태의 장기에선 훨씬 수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